육십 초 후에 공개됩니다.
안녕하세요, 매점입니다. 잠깐 시간이 나서 구독자 천명 기념으로 이렇게 목소리를 공개해봅니다. 괜찮으신지는 모르겠군요. <laughs> 제가 드디어 바로 어제 구독자 천명을 달성했습니다. 이천이십 년 목표가 구독자 천명이라도 찍는 거였는데 딱 마지막 날에 천명을 찍게 되네요. 제 천 번째 구독자분은 이 외국분입니다. Thank you and congratulations on becoming the one thousandth subscriber and thank you to other foreigners who subscribed. 활동도 잘 못하는 저를 이렇게나 구독해 주시다니 제 목표를 이루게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. 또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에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